아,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 에스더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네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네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아, 이 말씀을 가지고 우연성과 불확실성 그리고 노마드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스더서의 역사적 배경은 비씨 오 세기에서 육 세기경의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당시 페르시아는 아하수에로 왕 크세르크스 일 세의 통치 아래 있었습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의 통치 시기에 페르시아는 중동에서 시작해서 인도, 북아프리카, 이집트에 이르는 광대한 영역에 백이십칠 개의 도를 장악하고 있는 대제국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후에 대규모 그리스 침공을 감행했습니다. 비씨 사백팔십 년에 그 유명한 살라미스 해전을 벌였는데 이 해전에서 그리스에게 대패함으로써 페르시아의 몰락을 초래했습니다. 에스더서에 보면 이 아하수레, 아하수에로 왕은 제국의 위엄을 과시하기 위해서 무려 백팔십 일간의 연회를 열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아름다운 왕비를 자랑하고 싶어서 와스디 왕비를 연회 자리에 오도록 전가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왕비는 그 자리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에 왕은 분노했고 와스디는 왕명을 거역하였다는 이유로 폐위되었습니다. 와스디가 폐위된 이후에 왕은 조서를 반포해서 전국에서 아름다운 처녀들을 왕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새로운 왕비를 간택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유대인 모르드개가 딸처럼 양육한 조카 에스더가 왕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모르드개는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바벨론에 끌려왔던 유대인의 후손 중 한 사람입니다. 왕궁으로 들어간 에스더는 왕의 사랑을 받게 되고 마침내 왕비로 간택됩니다.
모르드개는 당시에 왕의 신하들 가운데 최고의 지위에 있었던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않음으로써 하만의 분노를 사게 됩니다. 하만은 모르드개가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더욱 분노합니다. 하만은 아말렉 족속 아각의 후손이었습니다. 예전에 사울 왕 때에 이 아각 왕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아각 후손에게 유대 족속은 원수로 남아 있었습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페르시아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진멸하려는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모르드개는 이 음모를 우연히 엿듣게 되고 이 사실을 에스더에게 알립니다. 그리고 에스더에게 왕에게 나아가 유대민족을 진멸하려는 이 악한 음모를 철회하도록 하라고 당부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왕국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이에 에스더는 자신이 사흘을 금식한 후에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는 각오로 왕 앞으로 나아가겠다고 대답합니다. 왕비는 왕이 부르기 전에 왕궁 안뜰로 나아가면 안 된다는 규례를 깨뜨리고 에스더는 왕궁 안뜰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에스더가 왕궁 안뜰로 나아갔을 때 왕이 에스더를 보고 매우 사랑스러움을 느껴 에스더에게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이에 에스더는 왕을 자기가 베푸는 두 번의 잔치에 초대합니다. 왕은 에스더의 두 번째 잔치에 참석하기 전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궁중 일기를 읽다가 자기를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한 내용을 알게 되고 모르드개에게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에스더가 베푼 두 번째 잔치 자리에서 에스더는 자기 민족을 진멸하려는 하만의 음모를 폭로하고 결국 하만은 모르드개를 달아 죽이려고 했던 그 나무에 자신이 매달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하만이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제비를 뽑아 날짜를 정한 것을 빗대어 그날을 부림절이라고 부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부림절을 민족이 대학살의 위기에서 구원을 받은 것을 기념하는 날로 지킵니다.
에스더서의 독특한 특징은 하나님에 관한 언급이 한 군데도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건이 다 초월적인 하나님의 개입 없이 인간의 결정이나 또는 세상의 인과법칙에 의해 일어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인간이 역사의 주체인 것처럼 보입니다. 에스더를 대할 때에 우리는 무엇보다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에스더의 용기 있는 결단을 가장 먼저 머리에 떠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만에게 끝까지 절하지 않은 모르드개의 기개를 또한 떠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스더서를 인간의 영웅적 결단과 행동을 칭송하고 고무하는 책처럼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민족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놓고 왕 앞으로 나아갔던 에스더의 용기는 아무리 칭송해도 지나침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 에스더서에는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 우연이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는 그러한 사건들이 여러 차례 발생합니다. 왕비 와스디가 왕의 한순간 분노로 인해 폐위되고 페르시아의 수많은 처녀 중에서 에스더가 왕비로 선택된 사건은 어떤 인과적 필연성에 의한 것이라기보다는 실현 가능성이 극히 희박한 사건이 현실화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아있다가 문을 지키는 왕의 내시 두 사람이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엿듣, 엿듣게 된 것도 우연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우연의 절정은 왕이 에스더의 잔치에 가기 전날 밤 발생합니다. 그날 밤 왕은 웬일인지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궁중 일기를 가져다가 읽다가 우연히 모르드개가 자신을 구원한 일을 다시 기억하게 되고 그에게 보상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에스더서는 한 번도 하나님을 언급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의 역사뿐만 아니라 온 세계 역사를 주관하시는 주권자이심을 증언하는 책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에스더서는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이 세계 안에서 행동하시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에스더서에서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다 인간 자신의 결정이나 또는 자연 법칙이나 우연에 의해 발생하는 것처럼 기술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역사의 주관자라는 사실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행동하시는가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행동하십니까? 우리는 에스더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에 우연으로 보이는 사건들 속에서 행동하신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와스디 왕비가 폐위되고 에스더가 새로운 왕비가 되는 사건 속에서 행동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우연히 알게 되는 사건 속에서 행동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왕이 잠이 오지 않아 우연히 궁중 일기를 읽는 사건 속에서 행동하셨습니다. 물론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우연적 사건들이 다 하나님의 행동에 의한 것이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인명의 희생을 초래하는 대지진이나 아우슈비츠나 세월호 같은 비극적 사건들이 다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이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만일 그렇게 말한다면 그것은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비극적 재난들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 됩니다. 그러나 성서는 하나님께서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우연으로 보이는 사건들 속에서 행동하시는 것을 보, 보여줍니다. 룻기는 룻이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밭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우연은 룻과 보아스를 만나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또 성서에서는 제비 뽑는 이야기가 여러 곳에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각 지파에게 땅을 나눠줄 때 제비 뽑기를 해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초기 교회에서 유다의 자리를 대신할 사도를 선택할 때에 바사바, 바사바라는 요셉과 맛디아 중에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결정했습니다. 제비 뽑기란 것은 하나님께서 우연성 속에서 행동하신다는 확고한 믿음이 없다면 결코 행할 수 없는 제도입니다. 근대 과학적 세계관은 결정론적 인과율이라는 자연법칙 위에 수립되었습니다. 뉴턴의 고전 물리학이 이와 같은 결정론적 인과율에 기초한 근대 과학 패러다임을 수립했습니다.
근대의 과학적 결정론은 이 세상 안에서의 하나님의 행동을 불가능한 것으로 간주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다 세계 내적인 결, 결정론적인 인과법칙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이 세상의 사건들 안에서 행동하시고자 한다면 이 결정론적 인과법칙을 강제로 깨뜨리고 개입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일은 하나님이 스스로 만드신 법칙을 깨뜨리는 것이 됩니다. 그러므로 근대 시기에는 이신론이라고 하는 신개념이 등장했습니다. 이신론에 있어서 신은 세상을 창조한 뒤에 세상이 창조된 자연법칙에 따라 저절로 운행되도록 하고 그 자연법칙을 바꾸는 방식으로는 개입하지 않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까지만 해도 과학자들은 뉴턴의 고전 물리학과 맥스웰의 전자기학으로 모든 자연현상을 충분히 설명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십 세기에 이르러 이전의 물리이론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이 발견되면서 새로운 물리 법칙이 생겨납니다. 전자와 같은 미시적인 세계에서 입자와 빛 등의 운동을 설명하는 양자역학에서는 고전적인 결정론적 인과법칙이 통용되지 않습니다. 하이젠베르그의 불확정성의 원리에 따르면 짧은 파장의 빛을 이용하면 전자의 위치를 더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지만 전자의 운동량은 불확정성이 증가합니다. 반대로 긴 파장의 빛을 이용하면 전자의 운동량의 불확정성은 감소하지만 전자의 위치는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물체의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은 원리적으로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 불확정성의 원리입니다. 이 원리가 보여주는 자연의 불확정적 현상은 단지 인간의 인식론적 능력의 한계로 인한 것이 아니라 실제 자체의 본성적인 비결정성으로 인한 것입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코펜하겐 법칙입니다. 불확정성 또는 비결정성은 다른 말로 우연성 또는 우발성을 의미합니다.
자연 사건들의 전체 과정은 규칙성과 우연성의 그물망으로 구성됩니다. 이 세계 안에는 자연 법칙과 우연성이 상호작용합니다. 자연 법칙과 우연성은 대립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물론 자연 법칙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우연성이 더 자연 법칙보다 근본적입니다. 빅뱅과 더불어 우주가 탄생한 이후에 우주는 지금도 빛의 속도로 팽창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간의 비가역성을 의미합니다. 비가역적 시간 속에서 세계 전체와 개별 사건들은 일회적이며 결코 반복되지 않습니다. 매 순간의 비가역성으로 인한 우연성으로부터 새로움이 창발합니다. 우연성은 하나님의 행동 영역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계의 자연법칙을 위한 근본적 프레임, 초기 조건을 결정하실 뿐만 아니라 세계 과정의 우연성 속에서 행동하심으로써 이 세계를 종말론적 미래의 완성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우연성은 불확실성을 동반합니다. 우리 인간 사회에서 불확실성은 자연세계에서보다 훨씬 더 크게 증폭됩니다. 오늘날 인류는 불확실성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학자 존 케네스 갤브레이스는 불확실성의 시대라는 책에서 현대를 사회를 주도하는 지도 원리가 사라진 불확실한 시대라고 규정했습니다. 현대는 우리가 진리라고 여겼던 많은 것들과 합리성과 이성에 근거한 담론체계가 의심스러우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혼란스러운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는 주로 경제 분야에서의 불확실성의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그러나 불확실성의 시대라는 개념은 단순히 경제 분야에 국한되지 않고 오늘날의 모든 삶의 영역을 표현하는 말이 되었습니다. 불확실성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회에서 많은 젊은이들이 미래의 불확실성으로 인해 매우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저의 출산율이 이를 단적으로 잘 보여줍니다. 그러나 성서는 불확실성의 영역이 바로 하나님의 행동 영역이요, 따라서 믿음의 영역이라는 사실을 증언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의 나이 칠십오 세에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셨을 때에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고 성서는 증언합니다.
믿음이란 결정론적 인과법칙에 의해 예상, 예상되는 결과에 대한 지식에 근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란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불확실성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연 법칙과 우연성이 대립적인 관계에 있지 않은 것처럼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성실과 믿음은 대립적인 관계에 있지 않습니다. 성실이란 자연 법칙과 질서를 따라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믿음이란 그러나 우리의 노력의 결, 결과가 결정론적 인과법칙에 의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인과법칙보다 더 근본적인 우연성 안에서 행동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불확실성은 해가 갈수록 더욱 가속도로 증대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시대는 이른바 디지털 노마드 유목민의 시대라고 불립니다. 옛날에 유목민이 가축을 몰고 초원을 찾아 이동하는 사람들을 가리켰다면 오늘날의 디지털 유목민은 주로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등을 이용해서 장소에 상관하지 않고 여기저기 이동하며 일을 하는 사람들을 일컫습니다. 그러나 이 두 유목민의 공통점은 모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유목민의 운명입니다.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의 비옥한 땅에 정착해서 안정된 생활을 하던 아브라함을 불러 유목민의 조상으로 만드신 데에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불확실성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노마드적 신앙을 훈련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오늘의 불확실성의 시대에 그 어느 때보다도 이 노마드 신앙이 우리에게 요구됩니다. 우리는 불확실성의 미래를 향해 부름을 받았던 아브라함을 다시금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칠십오 년이나 정착해 살던 고향과 집을 떠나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정처 없는 유랑의 길을 떠났던 그의 믿음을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물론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성실한 삶은 언제나 중요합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자연법칙은 결코 경시될 수 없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습니다. 이 법칙 자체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 질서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우연성과 불확실성 속에서 행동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믿음으로 간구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우연성과 불확실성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불확실성이 증대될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의 기도는 더욱더 필요합니다. 역설적으로 불확실성이 증대할수록 하나님의 행동 영역과 은혜의 채널은 더욱 확대되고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믿음의 기도는 더욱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불확실성의 시대에 하루하루 최선의 노력을 다해 성실히 살아감과 동시에 우연성 속에서 행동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기다리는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확실성은 우연성 가운데 행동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통로가 될 수 있는 것을 믿습니다. 이 불확실성의 세상 속에서 저희의 최선의 노력을 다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노마드 신앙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